오늘 말씀 보면 일곱 별을 오른손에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에 계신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에는요, 칭찬도 있고 책망도 있습니다. 먼저 칭찬받은 내용은 이 절 삼 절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에베소 교회들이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수고하고 인내했다는 거예요. 당시 에베소 교회가 서진 에베소는요, 그 고대에서 가장 우상 숭배가 성행하던 곳입니다. 아주 우상 숭배의 아주 그냥 그 본산지 같은 곳이었어요. 거기다 에베소 교회 안에 이단들이 들어와서요, 자칭 사도라 하면서 교회를 흔들어댔습니다. 밖에서는 우상 숭배, 안에서는 이단, 이 양쪽이 흔들어대는 그 중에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믿음을 지키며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이건 수고와 인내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수고하고 인내하였고, 주님께서는 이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책망도 있었어요. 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에베소 교회지만은 칭찬만 듣지는 못했습니다. 책망도 받았습니다. 예. 잘한 것도 있었지만은 못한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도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말만 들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책망의 말씀도 들어야 됩니다. 들을 때는 마음이 불편하고 어, 그렇게 할 수 있더라도 책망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깨닫고 순종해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칠 절을 보면 이거 나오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그랬어요. 이기는 자는 오늘 말씀을 놓고 보면 책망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쓴소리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표는 이 땅에서 좋은 말 듣고 기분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표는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영생의 나무 열매를 먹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를 그 영생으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쓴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들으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거기에는 좋은 소리도 있고 쓴 소리도 있어요. 그 모든 하나님의 소리를 겸손하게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하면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주님 말씀하시는 처음 사랑이라고 하는 건 뭐냐? 저는 그 답이 칭찬의 말씀 속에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칭찬받는 건 뭐예요? 믿음의 수고와 믿음의 인내잖아요. 그것 때문에 칭찬받았거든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왜 믿음으로 수고했습니까? 왜 믿음으로 인내했습니까? 그건 주님의 사랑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왜 예수를 믿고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봉사합니까? 주님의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믿지 않던 제가 왜 주님을 믿고 목사가 되었습니까? 그건 주님의 사랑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수고하고 인내해야 하는 거거든요. 에베소 교회도 마찬가지였다고요. 그런데 뭐가 빠졌어요? 거기서 사랑이 빠진 거예요. 사랑이 빠지고 수고하고 인내만 있는 거예요. 형식적이 돼가는 거예요. 습관적이 돼가는 거예요. 율법적이 되어가는 겁니다. 어느, 어느 순간부터 사랑은 식어지는 겁니다. 은혜보다는 의를 앞세우며 사는 거예요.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사라지는 겁니다. 늘 사랑보다 옳고 그른 걸 내세우면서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나를 믿음의 인도, 믿음의 길로 인도하신 주님의 그 사랑으로 돌아가야 돼요. 사랑 안에서 믿어야 되는 거고, 사랑 안에서 예배해야 되고, 사랑 안에서 수고하고, 사랑 안에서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에베소서를 다시 읽어봤거든요. 에베소서도 에베소에 보낸 말씀이잖아요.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에베소 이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 이 장 말씀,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일 페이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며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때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 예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거 말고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주님이 어떻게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까? 이 사랑을 묵상하고 생각하는 가운데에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랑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